오늘 광야를 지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몸에는 몸을 보호하는 면역 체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부로부터 침투해오는 질병의 원인이 되는 뭐 바이러스나 이런 세균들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싸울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스스로 그 면역 체계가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이 병에 걸리면 외부로부터 오는 그 적을 무찔러야 되는 이 면역 체계가 나의 몸을 그 외부로부터 오는 적으로 생각을 하고 나의 몸을 공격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나의 몸을 그 면역 체계가 공격을 하니까 뭐 관절이나 뭐 신장이나 또 신경이나 그런 모든 것들 가운데서 염증이 발생하게 되어지고 결국은 그로 인하여서 큰 치명상을 내 몸이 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믿음으로 세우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을 더 기쁘게 하고 더 힘있게 하고 더 능력 있게 하고 하나님 앞에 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는 것인데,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때로는 우리가 넘어지고 낭망하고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갈 길을 잃어버리는 그 무기력에 빠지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믿음 때문이죠. 나를 지켜줄 거야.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언제나 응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실 거야. 내가 뭘 하든지 하나님은 언제나 내 편이 되어 주실 거야. 그런 어떤 우리의 확신과 그 믿음의 그 생각들이 때로는 나의 신앙의 믿음을 넘어뜨리고 좌절시키고 무기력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 모습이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데가 어디입니까? 이사야서 일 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화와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물을 가지고 나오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그 모습이, 너희들의 그 예배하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들고 오는 모습이 너무 가증스러워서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 내 마음이 너무나 찢어질 것 같다. 이 표현이 바로 이사야서 일 장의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믿음 생활을 했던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물을 가져가고 평소대로 그들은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국은 누구를 무너뜨리는 것입니까? 자신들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신앙을 무너뜨리는 일이 되었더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올바르지 않는 인식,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그들은 믿음의 삶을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반대로 때론 나에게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만나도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믿는 신뢰 믿음을 갖는 것, 우리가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랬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나의 신앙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사자굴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 어떠한 불두덩, 불구덩이라도 들어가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의 길을 걷는, 지나가는 방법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길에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바라보고 붙들 때 우리는 그 광야의 길을 온전히 끝까지 통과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무기력에 빠집니다. 무기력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내가 힘이 없다가 아닙니다. 힘은 있어요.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뭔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뭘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오늘 오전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출발점에 섰는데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광야의 한복, 한 귀퉁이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의지하여서 살아갈 때 그것이 나를 힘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무기력하게 하고 내 신앙을 무기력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모세의 이 사십 년의 여정을 회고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광야의 길을 걷는 우리의 삶이 지금 현재의 주소가 어디에 있는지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통과하는 아름다운 우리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가 사십 년의 그 광야의 노정을 회고하는 장면입니다. 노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뭘까요? 오늘 그 노정이라고 하는 뜻은 대못을, 못을 뽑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 텐트를 쳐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텐트를 칠 때 어떻게 합니까? 텐트를 잡아다가 말뚝을 박죠. 그 말뚝을 뽑는 것이 바로 이 노정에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그 장소를 떠나 또 장소를 옮겨서 어떻게 합니까? 진을 치고 떠나 진을 치고 떠나 진을 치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의 노정이었습니다. 말뚝을 뽑았습니다. 결국은 그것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의 새로운 출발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가 말뚝이 박혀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우리가 안주하이고 그 삶이 우리의 모든 것인 마냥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삶이 때로는 우리를 무기력하게 하고 그 삶이 우리를 그 자리에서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머물지 못했습니다. 떠나야 했고 또 진을 쳐야 됐습니다. 하지만 그 여정 가운데 오늘 모세가 바라보는 그 여정의 출발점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 언제 가야 되는지 그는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기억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출발점에 그 모든 여정의 시작이 바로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 가면 되는지는 모세는 분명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소를 갖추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라고 얘기하죠. 여기에서 인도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세와 아론의 이끌림 가운데 또 그 통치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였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모세와 아론의 힘인 것 같지만 그 가운데는요, 이 인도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의미가 뭐냐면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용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보이기는 모세와 아론이 이끌었지만 그들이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을 이끌어왔지만 결국은 그 가운데에 누, 누구의 능력이 함께했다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하나님의 능력이 이끌어왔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지혜가 있고 모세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론이 말빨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런 어떤 능력이 있어서 이스라엘 그 수만 명을 이끌고 이 광야의 여정을 걸어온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바로 그들을 이끌어갔고 이 사십 년의 노정을 인도해 왔다라고 오늘 모세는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한 것을 기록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시작한 것 같지만 그 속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삶 속에 동행하셨고 함께하셨고 인도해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백성들이었습니까? 오합지졸이었죠. 어떻게 보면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종의 테두리에서 자유의 몸을 얻는 그러한 백성이 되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오를 갖추었다라는 거예요. 이 대오를 갖추었다라는 것은 뭐, 무엇을 얘기합니까? 마치 군대에서 행을, 행과 열을 맞추어서 걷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데 그들이 자유의 몸을 얻었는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와, 자유다 하고 마음껏 자기 갈 길로 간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결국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오는 모습은 마치 군대의 진영으로, 진행으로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군대의 모습처럼 그들이 그 애굽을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때로는 광야의 삶 가운데서 실패할 때도 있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좌절할 때도 있어요. 때로는 계획했던 일들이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인생을 시작하게 하시고 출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우리의 삶은 어떠한 존재입니까? 패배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 끌려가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죠? 바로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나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가게 하십니까? 그 뒤편에 보면 삼 절에 이렇게 하반절에 이야기해요. 애굽 모든 사람들의 목전에서라고 얘기해요. 목전은 뭐죠? 그들이 바라보는 그 장소에서, 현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오를 갖추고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애굽의 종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애굽을 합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을 하면서 막 눈치 보고 가는 게 아니에요. 군대처럼 정렬을 세워서 하나님의 군대로서 그 애굽을 출애굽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광야를 걷는 우리들의 자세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누구냐? 너희는 하나님의 군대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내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부족함 없는 이 땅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오늘 분명하게 그들에게 인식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그 애굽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떠나게 되어져요. 떠나다라는 것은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죄악 가운데서 그들을 뽑아내신 것이죠. 불러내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로서 오늘 그들의 노정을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시작이 어디 있는, 어디 있습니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출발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광야에서 우리가 지나갈 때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하반절에 뭐라고 합니까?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큰 권능은 바로 하나님의 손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그 애굽에서 나왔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 이 땅에서 방황하고 살아갔을 때, 갈 길을 몰라 우리가 헤매일 때 하나님은 그 인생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그 가운데, 그 환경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그 영적인 무너짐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하나님의 그 광야의 길, 그 여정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광야를 지나갈 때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시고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신뢰의 믿음을 갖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갔죠. 그리고 그들의 행진은 대로 노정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오 절부터 기록되어 있는 지역들이 대략 한 사십 장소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한 곳에서 머물지 않았습니다. 여곳 갔다가 저곳 갔다가 수많은 이사를 했죠. 이 말은 결국은 무엇입니까? 정착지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가기까지 그들은 나그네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광야의 노정의 여정을 살았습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그 본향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은 고린도전서의 말씀처럼 나그네의 인생입니다. 어디에 정착하는지 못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한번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이 청복교회에 온 지 일 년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제가 익산하면 여러분 어떨, 어떨까요? 익산하면 제가 전라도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알고 있지만 별로 나와 연이 없기 때문에 익산하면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후에 익산하면 떠올, 떠올려지는 것이 뭘까요? 청복교회죠. 그리고 그곳에서 함께 신앙생활했던 여러분들의 모습이 생각날 것입니다. 그리고 아, 그때 이러한 일들이 있었지. 아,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을 이렇게 만들어 가셨지. 아마 우리는 이 지명의 이름을 바라보면서 어, 꼭 굳이 이렇게 기록을 해야 되나? 나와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꼭 읽어야 되나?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십 년의 여정을, 노정을 기록하고 있는 이 모세에게는 어떠한 마음이었을까요? 이 한 곳 한 곳을 기록할 때마다 어떠한 마음일까요? 우리하고 다르죠. 아, 그때 그 장소. 아, 이런 일들이 있었지. 아, 그때 그 장소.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지. 그러한 하나님의 그 뜨거운 인도하심과 함께 하셨던 그 순간들이 기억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기록을 하면서 떠나고 진을 치고 떠나고 진을 치고 우리에게는 별로 문제가 안 돼요. 하지만 이 모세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여정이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 가운데 이끌어 오셨던 그 시간들이었던 것이죠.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기록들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까지 살아오시며 그러한 기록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러한 자리가 있습니까? 정말 내가 눈물로 심었던 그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했던 자리들이 있으십니까? 우리 순간순간 그 여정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그 장소를 기억해낼 때, 또 그 장소를 우리가 다시 한번 찾아갈 때 우리는 되살아나겠죠. 오늘 이 모세와 같이 아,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기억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러한 기록을 이 모세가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살아가야 될 후손들을 위한 것이죠. 너희들의 조상, 너희들을 출애굽하여 시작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 사십 년의 여정, 그 노정을 광야를 지나게 하셨다. 그 하나님을 너희들은 기억하며 너희들의 그 밟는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흔적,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그 은혜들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떠한 일들이 있었습니까? 바로 삼 절에 보니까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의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라암셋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애굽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애굽을 얘기하는데 그 람셋, 이것은 라, 레가, 레가 낳았다, 레를 낳았다. 다시 말하면 우상의 이름을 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애굽은 우상의 도시였죠. 그곳에서 떠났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건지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가 어느 날입니까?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오늘 그곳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사 절에 보니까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라고 얘기하죠. 바로 장자의 죽음이 있었던 애굽의 열 번째 재앙이 있었던 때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신들에게도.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이죠? 애굽에 내린 재앙은 애굽인들을 위한, 이방인들을 위한 재앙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결국은 뭡니까? 그들이 믿는 신들을 오늘 심판하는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벌을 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열 가지 재앙, 피, 피, 피의 재앙부터 마지막 장자의 재앙까지, 그 재앙은요, 단지 어떠한 사건을 중심으로 진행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재앙들은 결국은 애굽의 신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일강의 시부터 개구리 형상을 했던 신부터 그 모든 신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모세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출애굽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구원하시는 그 일이 아니라 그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신들을 멸하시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나님만이 참 신이다, 하나님만이 참 너희의 인생의 주인 되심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광야의 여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오늘 그들이 가야 될 그 광야의 길이 결코 그들의 삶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오늘 그 광야의 여정이 시작되었고, 그 여정 가운데 그들이 걸어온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그 함께 하시는 은혜가 그들 삶에 있었음을 오늘 이 모세를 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모세가 사십 년의 광야 노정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첫 출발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출발점이 분명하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이 모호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떻게 우리의 삶의 출발점을 갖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여정이, 내 가는 나의 광야의 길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발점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것이었습니다. 광야의 길을 걸어오며 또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들의 삶 속의 광야를 걸어갈 때, 아, 내 삶은 하나님의 권능, 그 주님의 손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음을 그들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아니하면 그들의 욕심으로, 그들의 생각으로, 그들의 경험으로 그들의 신앙의 여정은 걸어가게 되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오늘 출애굽 이 세대들을 향하여서 묻고 있습니다. 너희의 출발점은 어디이냐? 여러분, 복잡한 문제가 있, 있나요? 풀리지 않는 답답함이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질문해야 됩니다. 내 인생의 출발점은 어디에 있는가? 말씀을 정리합니다. 스퍼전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여, 당신이 지금까지 체험한 일들을 회고해보고 하나님이 광야에서 당신을 인도해왔던 그 길을 곰곰이 회상해 보십시오. 매일매일 하나님이 당신을 어떻게 먹이고 입히셨는지, 하나님이 당신의 악한 습관을 어떻게 참으셨는지, 하나님이 당신의 모든 불평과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어떻게 참으셨는지, 하나님이 당신을 먹이기 위해 어떻게 반석을 열어 물을 내고 하늘로부터 만나를 주셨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은혜가 당신의 고난당할 때 얼마나 충분했었는지, 그분의 피가 당신의 모든 죄를 어떻게 사하셨는지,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당신을 어떻게 위로하셨는지 헤아려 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의 걸을 걷다가 우리의 삶이 무너질 때 우리는 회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떻게 내 인생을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는지, 내 삶이 지치고 무너질 때 어떻게 하나님이 내 삶을 일으켜 세우셔서 그 광야의 여정의 길을 지나오게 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하나님이 거기까지야 라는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의 여정 속에서도 분명한 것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갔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이 아닙니다. 나의 방법이 아닙니다. 나의 의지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나를 이끌어갔다라고 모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것, 그것이죠. 내가 나의 죄를 해결하고 내가 어떠한 일들을 통해서 내가 구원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뿐인 것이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한 구원의 계획을 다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는 것까지 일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믿기만 해라. 말씀대로 걸어가라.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까지가 바로 우리가 해야 될 걸음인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 싸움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광야의 삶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기서부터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로 갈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그 길을 누구와 함께 가고 있는가? 빨리 해결해야 되는데 더딜 때가 있습니다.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질문하십시오. 나의 출발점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모세가 사십 년의 여정을 회고하는 것처럼 오늘 지나온 우리들의 삶의 노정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노정의 끝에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걸어온 모든 순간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고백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광야는 한순간도 하나님의 손이 없이는 걸어갈 수 없는 것이 광야입니다. 또 한 주간 우리가 시작하는 우리의 광야의 삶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과 함께 출발하여 또 그 믿음의 여정을 힘있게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